그러면 윤석열 당선인이 오늘부터 이제 대통령이 돼서 취임을 해서 이 정부를 꾸려나간다라고 했을 때 이 정부와 관련되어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과연 검찰이 할 수 있겠냐라는 그런 걱정이 되는 겁니다. 자신 있게 여기에 대해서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가 제일 안 된 것은 지난 3년입니다. 제가 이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청와대까지 압수수색하고 청와대에 있는 전직, 현직, 정무비서관, 장관 다 수사를 해놓고 지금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못했다 하면 그게 말이 됩니까?
아니죠. 지금 제가 조국 사태 이후에 제대로 된 수사가 뭐가 있습니까? 그때 할 일 제대로 안 하고 그 자리를 할 일 한 사람들 다 내쫓고 그 자리를 채워놓고 자기 편으로만 채워놓고 그 다음에 수사지휘권 남발하지 않았습니까? 적어도 지난 3년과 같은 정치 편향성이 크고 편향적인 검찰은 검찰 역사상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제대로 된 수사를 했어야죠. 정치 수사하고 지금 한동수 부장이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읽어드렸습니다.
네.
고발 사주와 채널A 사건에 대해서 본질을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보수 언론 권력, 미디어 권력을 배경으로 해서 야심 있고 똑똑한 부하 검사들과 함께 검찰권을 사유화해서 대권을 획득하고 검찰권을 검찰의 이익과 권한을 영속화하고 검찰 개혁을 저지하고자 하는 일련의 행동으로 이렇게 파악하고 있는 겁니다.
전 동의하지 않습니다.
내부에 가깝게 있는 사람이 그렇게 평가를 한 겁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권력이 무섭고 국민을 무서워할 줄 알아야지 그렇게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닌 겁니다.
지금 그 한동수 부장이 말씀하셨다는 인식에는 전 동의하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 철저히 할 수 있습니까?
당연합니다.
김건희 씨와 그렇게 가까운데 수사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좀.